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베란다에서 이렇게 겨울 동안 마른 잎이 이렇게 많이 생겨서 지금 손질해 주고 있어요. 초겨울에 순따기를 이렇게 해뒀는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다 새순들이 많이 나왔어요. 굉장히 풍성해졌죠. 요즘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렇게 많이 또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갑자기 하엽 정리하고 화분 정리하다 보니까 촬영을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너무 귀엽죠. 굉장히 풍성해졌어요. 이 아이가 작년에 제가 3년 됐다고 소개해드린 장미 허브인데요. 이 아이가 겨울을 잘 버텼어요. 제가 작년에는 이제 올 초에 장미 허브를 많이 보냈는데요. 저희 집 출입구 쪽에 있던 장미 허브는 거의 다 보냈고요. 베란다 안쪽으로 있던 요 아이들은 살아남았어요. 오늘 지금 얘네들 다 마른 잎 하엽 정리하고 수형도 다시 조금 잡아주려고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손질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얘가 굉장히 풍성하거든요. 여기 안쪽에 있는 하엽을 다 떼다 보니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지금 1시간째 제가 얘네들 지금 붙들고 있는데, 와, 진짜 지금 비행기가 가네요. 바깥에 바람이 오늘 엄청나게 많이 불어서 베란다 창문은 한쪽만 열어놨어요. 여기 속에 하엽이 굉장히 많아서 얘네들 떼느라고 오늘 힘드네요. 겨울 동안 이렇게 냉해 입었던 잎도 다 떼고 하엽도 정리하고 그리고 다시 올게요.
순따기 할 때 모습보다 훨씬 더 풍성한 장미허브가 되었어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좋겠는데 이제 여름 되면 또 쑥쑥 자랄 테죠. 그러면 또 잘라줘야 되고, 지금 이 모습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직 하엽을 정리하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겨울 동안 하엽 정리를 하나도 하지 않았어요. 저희 베란다가 좀 많이 추워서 물을 너무 자주 주면 얘네들이 또 가끔 추운 날 얼 수가 있어서 이렇게 물을 조금 굶기면서 키웠어요. 그래서 하엽이 좀 많이 생겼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하엽 정리를 다 하느라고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이 아이는 샤워기로 물을 한번 뿌려서 와야겠어요. 일일이 하나씩 떼려니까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지금 힘들어요. 이제 샤워기로 한번 뿌리고 와야 되겠어요. 샤워기로 물을 뿌리고 나니까 잎 정리할 게 몇 개 없네요. 거의 다 떨어졌어요. 장미허브는 다육식물이라서 물을 너무 많이 주지 않아도 잘 자란답니다. 이 아이가 목대가 그래도 꽤 이렇게 굵은 편이에요. 3년은 넘었어요. 올해가 이제 4년째네요. 이 아이는 외목대로 자라고 있는 장미허브고요. 이 아이는 합식으로 이렇게 심어놨어요. 잎이 도톰하게 잘 자랐어요.
제가 좋아하는 수형인데요. 지금도 이렇게 예쁜데 올해 또 한 해가 지나면 더 예쁜 수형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키가 큰 외목대로 자라고 있는 장미 허브입니다. 얘는 이렇게 숱이 좀 없어요. 제가 좀 가지치기를 많이 해서 이렇게 키는 큰데 숱이 별로 없답니다. 요런데 사이사이에 가지에 난 새순들을 제가 다 제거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훤하게 드러나 있는데 올해는 여기 순집기 해서 여기 순따기 순집기 해서 풍성하게 또 이렇게 많이 나올 수 있게 할 거예요. 아직은 여기 순집기를 하나도 하지 않은 거라서 이렇게 한 가지에 한 송이씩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순집기 하면 또 두 개씩 생기고 하니까 더 풍성한 장미 허브가 될 거예요. 이거는 순집기를 다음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는 방법은 세월이 좀 흘러야 되겠죠. 얘는 3년 이상 된 아이고요. 작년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3년 된 장미허브라고 소개해드렸던 아이고요. 제가 초겨울에 이렇게 다 순따기를 해서 이렇게 다 새순이 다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겨울 동안 이 정도로 자랐어요. 따글따글하게 굉장히 많이 나와서 지금 엄청 풍성해졌어요. 장미 허브를 키우게 되면은 3년 정도는 키워야 이렇게 예쁜 수형을, 풍성하고 예쁜 수형을 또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좀 과정이 좀 필요하죠. 예뻐지는 과정이. 뒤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장미허브 여기 속에 있는 가지에 나는 이렇게 작은 순들은 많이 제거를 해준 거고요. 그것까지 다 놔두면 통풍이 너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빽빽하게 나와요, 장미허브는. 그래서 이렇게 안에는 조금 비어있게 만들고 밖에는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많이 나오게 풍성하게 이렇게 키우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장미허브의 수형도 작년에는 예뻤는데 지금은 조금 수형이 조금 망가진 것처럼 조금 안 예뻐요. 겨울 나면서 얘는 조금 힘들긴 했어요. 중간중간에 보면 냉해 입어서 이렇게 된 부분도 있었고요. 겨울 동안 얘는 좀 살짝 힘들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햇볕이 잘 보이는, 햇볕 많이 받는 창가에 뒀어요. 그랬더니 색깔이 조금 노란 편이에요. 햇볕을 많이 보고 있어서 살짝 노란 편이고요. 요렇게 여기도 순집게한 부분에 자그마하게 새순들이 다 나왔어요. 하나하나 이렇게 자세히 보면 모두 다 장미허브는 예뻐요. 이 아이도 2년은 넘은 거랍니다. 이렇게 되었고요. 이 아이는 많이 굵어요. 여기가 목대가 생각보다 굵죠? 여기 상처 난 거는 가지가 이렇게 좀 굵을 때 제가 꺾어서 이렇게 된 거고요. 어린 가지일 때 가지치기를 해줘야지 이런 상처들이 남지 않는답니다. 가지를 위에서 이제 외목대로 키운다고 가지를 한 세네 개 정도 남겨놓고 아래쪽에 거를 다 잘랐었는데 키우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또 가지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수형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아래쪽을 그냥 꺾었는데 상처가 이렇게 남았어요. 가지가 굵을 때 그냥 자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처가 남으니까 수형 잡아줄 때는 조금 일찍 손질을 해주는 게 좋아요.
올겨울에 냉해를 많이 입었지만 다행히 여기 오래된 이 아이들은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려니까 계속 이렇게 돌리게 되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